벽치고 이러면 안 됩니다. 다른 친구들 올라갈 때도 박수를 쳐주고, 네, 예, 기자님께서 우리 뭐 유튜브에라든지 아주 멋지게 올려주신대요. 지금 다시 한번 더 응원 한번 해봅니다. 시, 준비, 시작! 오, 네, 네, 네.
어차피 등수는 매겨져야 되기 때문에 그 좋은 성적이 안 나왔더라도 다음 기회를 더 열심히 하셔서 참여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애쓰셨고요. 응원상부터 저희가 발표를 하겠습니다. 응원상은 응원상 최우수상이 최우수상 응원상 최우수상 영광 예능 어린이집, 그리고 응원상 대상 동아나라 어린이집.
앞과 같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복지 건강국장님, 정복검 국장님께서 대신 수상식을 하겠습니다. 아, 네, 시장상입니다. 네, 일 등 누굽니까? 네, 영광 예능 어린이집.
원장님 나오세요. 네, 대상은 시장상입니다. 네, 영광 예능 어린이집 기단체는 아이코리아 울산광역시 지부가 주최하는 제십 회 울산광역시 어린이 합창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 울산광역시장 송철호 대도. 아, 박수 많이 보내드리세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국장님하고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 국장님 가운데 서시고 현수막, 네네, 아, 네, 뒤로 해주시고. 아, 네, 네, 아, 멋집니다.